なちゃん。はい。七年ぶりにメガネを買いました。イエ七 <laughs> 年ぶりですよ。で目が悪すぎてやっぱ目が小っちゃく見えるでしょう。分かんないけど。わあこれ七年ぶりです。七年七年。年似合ってる。やってるよ。る <laughs> でも目が小っちゃくてさわかる？そういうおもちゃあるじゃん。他の人の目が書いてあるあれみたいじゃない？で今それに見えるんだけど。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낮자 안경 안경 하러 왔습니다. 안경 이거 어떤 거야? 이거 어때? 이거 어때? 이거 미치게 이쁘지 않아? 사진 담을 수 있어. 아. 잠깐만, 그 상태에서 뭐 더. 급하게 영상을 키는 겁니다. 어, 이거도 괜찮 関係ないじゃないかよ。これがなんなんのあちょっと待ってなんかメガネがちゃんとこれもいいね。オッケーもう一個。うん、うん、その二つ。一個一個私に見せて,てみて。最初はこれ。これが。オッケー。

いやこれがいいと思う。いいうん、シンプルだしいいんじゃない？なちゃん何年ぶりのメガネですか？え三、ね、あ歳がバレる。七年ぶりかな。<laughs> これ何年前のやつ？<laughs> えね、すごいだよね。ねってみんなさどうしてんの？いや私はまあ一年一回ぐらい。毎年買えるっていう人を最近聞いて。うん 손나 가 근데 1년에 1회 ぐらい는 ちゃ 메가 메 체크して 가을 때도 多いんだよ. 너무 미안서 すぎ서 結構아밤나이오또よるある. 자, ちょっと메어 체크する前に 기다려야 돼서요. 메 <laughs> 체크하기 전에 좀 기다려야 돼서 지금 다른 데 왔습니다. <웃음> 바로. <laughs> 여기 데드웨이라고 애기 용품 파는 데거든요. 우리 애기, 그, 뭐냐, 킥보드를 좀 하나 사주려고 합니다. 예. 나짱, 고래대쇼. 아, <laughs> 어? <아플리? 웃음> 움직이지 말래요. 여러분, 일주일이지 않습니까? 일주일. 이 식강 탔다네. <laughs> 자, 찾으러 갑니다. 안경 찾으러 갑니다, 안경. 이거 안경 7년 된 거. 마이셔나 <laughs> 지금 그래서 안경 드디어 찾으러 갑니다. 아유, 일주일이나 걸려. 이게 그냥 블루라이트를 안 넣으면 되는데, 블루라이트를 넣으면 일주일이 걸린대요. 아이고야. 가자! 가자! レンズがちょっと今までの1枚より大きいので、ちょっとこう上下部分大きくなっているところがリバ板感じてしまう可能性がございます。<laughs> はいはい、大丈夫？パパ、いいと思うよ。な <noise> ちゃん。はい。7年ぶりに眼鏡を買いました。イエー <laughs>！7年ぶりですよ。で目が悪すぎてやっぱ目がちっちゃく見えるんでしょ、ね。わかんないけど。 わあ、これ七年ぶりです。七年、七年。似合ってる。やってるよ。<laughs> でも目がちっちゃくてさ、わかる？そういうおもちゃあるじゃん。他の人の目が書いてあるあれ <laughs> <laughs> みたいじゃない？<laughs> で今それに見えるんだけど。違う。<ら>ええ、これ足してみて。どうでしょう。あ、これ出してみて。目金足してみて。目金。ほら、目の大きさ違うでしょ。ほら、あのさ。 파티 굿즈とか의 사, 아, 내가 어 왔다. 요 조금만. 아, 왜웃 웃어요 자기 안경 때문에. 오늘 찾아달게 어 여러분 지금 사람 아무도 없는 데에서 잠깐 쉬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아침부터 나와서 밥 먹고 아 지금 애들 두 명, 재우한 명이 여기 있고 한명 저기 있고요. 여기 자고 있습니다. 私エレベーターがよかった久しぶりだよねその動画撮るやつっち、うん、1>, <laughs> 1個言っていい、うん、レンズが大きくなったからなんか視野が広くなったあいいことでしょはい <laughs> <laughs> じゃあ皆さん今日もあ日本は、うん、あ今日から雨雨,雨プラス雨降るらしい、うん 유키 눈이 온다고 합니다. 한국에도 호텔이요. 강곡화 뭐 눈길 조심하시고 코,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모두 안녕히 계세요.